공복 18시간째. 오늘 먹을 거 단호박, 고구마, 방울토마토, 메론 다 먹고 나서는 사과식초 타 먹어볼 거예요. 이게 혈당 내리는데 그렇게 좋대. 요. 먹자 먹자 먹자. 이렇게 후줄근해 보이지? 100만 년 씹어먹기. 버섯 맛있어. 된장국에 졸인 버섯. 핸드폰을 하면서 먹어야지 완성이거든요. 알도 씹어. 아니, 안 없어져, 얼갈이. 위장에다 뭘 좀 넣었으니까 사과식초 5대1 비율이라 했거든요. 와, 냄새가 개극혐인데? 한 번 더. 와, 와, 냄새. 잠깐만. 아, 이거 더 연하게 먹어야 되나 봐요. 잠깐, 잠깐. 물 많이로. 그리고 이거 빨대로 먹어야 된대요. 산성이라 치아 부식 위험이 있어가지고. 도전. 아, 훨 낫다, 연하게. 맛은 없고. 그냥 먹을만? 맹물보다 그냥 식초 탄 맛? 그냥 먹어보면 아, 이건 무조건 건강해지는 맛이다 싶은 맛. 건강식 다 먹었고 메론. 이거야. 이거다, 이거다. 바로 다 먹었어. 그리고 이제 얘네들을 먹어봅니다. 방통. 아, 맛이 없긴 하. 아, 맛이 없어. 아, 뭐라 하지? 잣 같은 맛. 아, 이거 1리터 괜히 샀나? 마시면 소름이 돋는데? 그래도 참고 먹어보겠어. 단호박. 단호박 먹을 때가 제일 좋아.
아빠 이거 먹어볼래? 졸라 귀엽죠? 프리큐어. 제가 진짜 세월아 네월아 먹는 게 9시 35분 개느리게 먹거든요. 아침 만찬임. 휘낭시에 얼먹. 맛있어. 버터바 같아요. 개맛있다. 가장자리. 어딨지? 찾았다. 아침 닭가슴살. 이거 냄새가 개역겨워. 전자레인지에 1분에서 2분 정도 돌려줄게요. 돌리는 중. 맛있어져라. 후리가케 진짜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무슨 맛을 먹을지. 저는 설거지가 너무 하기 싫으니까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먼지.
무슨 맛이냐면 먹을 만한 맛. 다 먹었다. 3개 남았다. 너무 마음에 든다. 먹어보겠. 머리. 맛있을 것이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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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롱하구만. 와우. 지대로다. 지대로다, 지대로. 와. 엔간한 버터바 맛집인데? 맛있. 행복하다. 와, 진짜 꾸덕해. 근데 고급스러운 약과 맛이야. 다음에 이거. 얘는 아이스크림 같이 먹어야 되니까 아이스크림 갖고 올게. 홈플러스에서 1+1 할 때 산 거. 카라멜 향이 아주 낭낭해요. 오호. 와, 기름기 뭐야. 아니, 이거 보여요? 기름이야, 뭐야. 조청이야? 아니, 즙이야? 이게 너무 기괴해. 너무 이상해. 냉동실에서 얼려왔는데. 아, 딱딱하다. 이거 해동을 좀 해야겠다. 잠깐. 대기. 해동. 너무 해동했나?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아이씨. 오. 확실히 기름 짠내가 없는 편. 아이스크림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그럼 이거 과자 하나 먹을게요. 통밀의 고소함에 미침. 그냥 밀카 뭔가 걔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너무 얼었어. 일단 숟가락이 아작났고요. 먹기 좋게. 너무 만족적. 쿠키 카라멜맛 너무 고급져. 산뜻한 우유 맛인데? 느끼하지가 않아. 가벼워. 로투스 좋아한다? 무조건. 맛있다.
맛있다. 그만 먹.
빨리 먹어봐. 헐.
개존맛.
개맛있잖아.
합격.
맛있지? 아니, 이게 후기가 진짜 좋아. 그냥 완전 짭짤한 시즈닝 뿌린 쌀과자 맛. 근데 담백하다.
어떻게 이렇게 빨갛지? 시즈닝 글루텐 프리였어. 근데 칼로리는 돈키호테에서 산 거. 다른 맛도 있구나. 귀여운데? 레몬 향이 거의 안 난다. 맛있어. 부드럽게 상큼한 레몬 크림 맛. 기름진 크래커. 맛있어. 바스라지는 재질. 진짜 하나만 더 먹어야 돼. 맛있네. 맛있어. 아침에 밥 먹는 시간이 제일 중요해. 먼저 물 500ml 마시기. 거의 원샷 때림. 그냥 생양배추인데 연겨자 소스랑 간장. 개맛없어 보이네. <laughs> 근데 그렇게만 먹으면 진짜 맛대가리 없기 때문에 치킨 텐더 하나. 이거 하나로 이거 다 먹어야 돼.
먼저 얼갈이. 이거 진짜 개질겨서 한 100만 년 씹어줘야 되거든요. 이거 먹으면 그냥 개천천히 먹을 수 있어요.
안 끝나. 이거 아껴 먹어. 아, 매워. 오, 개맵다. 먹어볼 수 있는 짜장면이요?
블루베리. 댓글에서 추천받은 블루베리. 맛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맛있냐? 뭐냐? 개맛있네.
땅콩.
아니, 도구를 안 써, 미친. 콩. 고구마. 이거지. 맛있다.
고구마 웨하스. 이야, 자색 고구마 냄새. 개쩔어. 자색 고구마 라떼.
와. 야, 뭐냐, 이 존맛은. 녹았어. 개맛있다. 우와.
개 존맛. 송편도 하나 먹기. 100만 년 씹은 것 같은데? 아직 이만큼 했네? 여기까지 다 먹고 아침 끝. 먹어. 엄마 먹어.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확 물어버려.
왜? 맛있게 생겼는데? 오이 오이. 맛있겠다.
어? 야, 대한민국 골 하나 넣었다. 미친 미친.
축하한다.
어떻게 넣은 거야?
빨리 먹자. 되나? 이거 되면 레전드인데.
되네.
우와 대박! 우와 미쳤어. 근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지. 뭐? 우와. 뭔 말인지 모르겠어. 뭐라고? 인사해. 안녕. 어? 꺼져줘. 뭐야, 터치 아니야? 아이. 얘도 있고. 부학. 모프 샌드. 인기가 많대요. 안 벗겨져. 그 다음에 얘 태닝한 시나모. 귀여워. 이렇게 소리남. 그리고 얘 뭐지 얘? 햄스터인데 알고 보면 차이네. 미생물. 여기로 밥 먹고 여기로 화장실 가는 애. 시나모롤 수건이랑 이거는 옹이 닮아가지고. 옹이 아니냐 이거? 개똑같이 생겼네. 이건 옹이 거. 시나모롤, 시나모롤, 포켓몬. 아 이거 장르 언제 나가지? 여기에 고리 달아서 싹 예쁘다. 헬로키티 수건. 뭐 이렇게 생긴 거. 스팸 쿠션. 뭔지 모르겠다. 동생 거. 아니 너무 예뻐가지고 산. 이 펄땡이가 안 사고 못 배기는 펄땡이.
아니 얘도 졸라 귀여워. 시나모롤 수첩. 개귀여움. 집에서 쓰도록 할 거임. 밖엔 솔직히 못 갖고 나갈 듯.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저희 집 고양이랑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샀어. 동전 지갑 같은 거? 키링처럼 매달고 다녀야지. 이런 애들은 빨아야겠다. 이건 옛날에 산 건데 얘도 빨아야 될 것 같아. 보자 보자. 뭐 이런 거? 달력 쓸 거? 얘도 시나모롤 휴대용 휴지. 푸딩이랑 디저트 먹을 때 쓸 그릇들이랑. 이게 아예 완성품으로 된 건 줄 알고 샀는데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제가 이거 직접 이렇게 만드는 거였어요. 조립하는 거. 잘 못해서 이런 거. 이거 하나 만드는데 거의 1시간 걸린 듯. 소리도 난다고? 아, 스티커 진짜 기깔나게 예뻐. 왜 먹질 못하니? 먹어라. 아, 그리고 4,000원짜리 모잔. 가격이 예쁘단 말이야. 안 뜯어봤어요. 안 뜯어볼 것 같아. 별로 안 궁금해. <laughs> 그리고 뭐 그냥 이런 책들? 이런 책이랑 이대올? 옛날 책인가 봐요. 안 살 수가 없는 거임. 이 파랑색이. 파랑색이 개미침. 뭐 이런 거. 이런 일러스트북? 최애 아이랑 이런 것들 사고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파랑머리 얘 좋아해가지고. 이건 솔직히 밖에 못하고 나올 듯. 그냥 예쁘니까 귀여워서 샀음. 다 봤다. 언제 치우냐. 아, 그리고 얘도 삼. 옹이 닮아가지고 귀여워. 너구리같이. 너구리 새끼들. 야, 너구리 새끼. 이것도 있었음. 어떻게 열리는데? 오, 열렸다. 이게 진짜 얼탱이가 없는 게 이렇게 생겼는데 지랄이. 루나, 짜잔. 개귀여워. 미쳤어. 얘도 진짜 개귀엽게 생겼는데 이게 사람 미치게야. 오픈되는 게. 이게 섀도우예요. 달고 다녀야지. 얘도 거울이더라고요. 개 귀엽고 얘도 핸드폰 걸이. 힘들어. 아, 진짜 이게 너무 예뻐. <laughs> 퀄리티 개미치지 않았어요? 아, 너무 예쁨. 얘도 키링인데 얘도 열려. 개이쁨. 도레미 시리즈였어. 여기다가 뭐 넣고 닫고 짜잔. 얘네 짱. 얘도 열리는데 얘는 뭐 별거 없음. 아, 뭐 없음. 왜냐면 얘는 3,000원이었으니까. 이렇게 넣고 아마 안 쓸 듯. 근데 이렇게 보면 기분이 너무 좋다.
얘네 제물로 바치는 거지. 제물.
코끼리는 코로 걸어고 저 토끼는 귀에 걸었노?
어디? 토끼. <laughs> 개웃기네.
어.